입니다. 오른쪽과 같은 모양이 토지에서 Q 부분을 깎아 P 부분을 덮어서 PQ의 높이를 같게 만들었습니다. 약간 높은 곳을 낮은 곳에다가 흙을 옮겨서 똑같은 높이를 만들었다. 그런 이야기인데 그 토지의 높이 물어보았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흙의 부피가 똑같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데 이걸 좀 잘라볼게요. 내가 구할 수 있는 기둥의 모양으로 바꾸셔도 괜찮은 거죠. 아니면은 이 자체가 기둥이에요. 그러네? 이 자체가 기둥, 밑넓이가 약간 신기하게 생긴 자동차 같기도 하고 요 넓이를 밑넓이로 하면서 쭉 똑같은 넓이가 뒤에까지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면의 모양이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림을 어떻게 그리면 좋을까요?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뒤에도 같은 모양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둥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 이 두 개가 같으니까 기둥이에요. 그러면 기둥이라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하겠습니다. 밑넓이는 조금 잘라서 구할 수도 있겠네요. 살짝 이렇게 잘라가지고 위에 있는 사다리꼴하고 밑에 있는 직사각형을 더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이 높이가 2예요. 그러면 여기는 3이 되겠습니다. 밑에가 2니까 위에는 3이 되겠죠. 그리고 이 길이는 8이 되는 거예요. 그럼 먼저 밑넓이 중에서 위에 있는 사다리꼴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은 위에 초록색 부분에 넓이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아래에 있는 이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는 12고 세로는 2가 되는 거죠. 이 두 개를 더하면은 밑넓이가 나옵니다. 이것이 밑넓이가 되는 거예요. 얘를 밑넓이로 보고 거기다가 높이를 곱해주면은 부피가 나올 텐데 이 기둥은 높이는 10cm가 되는 거예요. 높이가 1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피를 구해봤어요. 앞에는 7, 3, 21에다가 24를 더해요. 21 더하기 24 곱하기 10이에요.
했더니 45, 450이 되겠습니다. 아하, 이 기둥의 부피가 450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거든요. 높은 곳을 낮은 곳으로 흙을 옮기다 보면은 직육면체가 만들어질 텐데요. 그 직육면체가 어디 정도 될까요? 한 이 정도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를 그려주시면 되는데 위에 부분을 깎아다가 그린 거니까요. 이렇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직육면체가 될 거고요. 이 직육면체의 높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x라고 잡고 구하시면 되겠네요. 가로의 길이는 12가 되고 세로의 길이는 10이 되고 높이는 x라고 잡으시면 되겠지. 그러면 얘네가 직육면체가 돼가지고 덮어가지고 높이를 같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초록색 직육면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부피하고 아까 전에 부피하고 어떻다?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은 10 곱하기 12 곱하기 x인데 그게 450과 같아야 되니까 450이다. 10 곱하기 12 곱하기 x가 토지의 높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럼 120이니까 120x가 450이다. X는 120분의 450 약분을 하면은 4분의 15가 나오겠습니다.